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녹십자입니다. 자, 녹십자. 지금 주가가 낮은 상태는 아니에요. 다만 지속 위에 저항 구간이라 할 수 있었던 사십이만 오천 원 라인을 다시금 넘을 수 있을까? 아니면 이 저항 구간에 고개 숙일까? 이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영상을 찍는 와중에 갑자기 시세가 나왔네요. 현재 시간 오후 한 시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관점을 이전 최고점인 이 사십오만 사천오백 원 넘고 신고가를 경신할 수 있을까? 이에 대해서 관점 바꿔서 살펴본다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대신 엉덩이가 무거우신 분들이 결실을 맺을 것이라 보고, 일단 현 구간에서 흔히 말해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라 생각해요. 보통 신규 매수 관점 또는 정리냐 홀딩이냐 이 관점을 갖고 녹십자 바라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는 뭐 실적이나 혈장치료제 이러한 부분은 논외로 하고 위탁생산, 그러니까 씨엠오 부분에 조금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이미 뉴스를 통해서도 알려졌듯이 음, 작년이죠. 벌써 작년이 되었네요. 모더나 백신이 녹십자에서 위탁 생산한다, 이러한 기사도 나왔지만 바로, 바로 직후에 이러한 소문은 확인해 줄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이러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근데 우린 투자자입니다. 미래의 가치를 미리 선반영시키는 바닥이 이쪽 주식시장이죠. 이러한 기대감을 갖고 미리 땡겨온 주가가 이전 사십이만 오천 원이 한계일까? 이건 이미 넘어섰고요. 일단 이전에 강한 저항 구간이었던 이 구간은 무난히 안착할 것으로 봅니다. 분명 위치는 저항 구간이었지만 또 반대로 말하면 이 저항 구간을 돌파한 이후에는 딱히 주가를 엄청 아래로 누를 악성 매물도 없다는 거예요. 자, 어찌되었든 모더나의 백신, 국내 백신 위탁 생산 관련해서 왜 녹십자가 최우선적으로 시장은 거론하는지를 살펴본다면, 위탁 생산은 두 가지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원료 생산 공정과 완제품, 그러니까 완제 공정 위탁으로 나뉘어요. 이 원료 생산 공정은 백신의 원액을 제조하는 위탁 생산으로 백신 기술 이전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결국 기술 유출, 그 기술의 유출 위험성이 있죠. 기껏 모더나가 만든 해답지를 넘기는 거니까요. 반면 이 완제 공정 위탁은 기술 이전 없이 백신의 원액을 공급받아서 그 유리병에 넣고 포장하고 배송하면 끝이에요. 그렇다면 현재 모더나가 백신을 생산하는 과정이 어떠한지를 봐야죠. 현재 모더나는 스위스 론자에서 백신 원액을 생산하면 각 지역별 거점에서 앞서 언급드린 완제 공정 위탁, 그러니까 완제 공정 위탁 업체가 그 유리병에 그 백신을 넣어서 유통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모더나의 지사가 어디냐를 보는 게 아니라 스위스의 론자가 어디에 거점을 두고 있느냐, 공장을 두고 있냐, 이게 더 핵심인 거죠. 현재 론자는 미국, 이걸 미국, 그리고 스위스, 그리고 싱가포르, 이렇게 세 곳에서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만약 엄청난 대량의 백신을 단기간 내에 생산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아시아 지역 거점으로는 한국이 유력해 보이고, 위탁 생산 유형은 아무래도 원료 생산은 어렵다고 보고 백신 기술이 유출되는 부분이니까요. 해서 완제 공정 위탁의 경우 녹십자가 현재로서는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즉 기대감 측면에서는 녹십자 결코 소외될래야 될 수가 없는 배경은 만들어진 거라 보고, 녹십자는 이미 지난 시월에, 작년 시월에 세피아 완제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했죠. 오억 명이 접종할 수 있는 규모의 코로나십구 백신 위탁 생산 계약 체결이었고, 마찬가지로 원료 기술을 확보하는 건 아니고 원료를 받아서 병에 넣는 완제 위탁 생산 계약입니다. 자, 모더나는 이미 녹십자가 계약을 체결한 이 세피, 이 전염병 예방혁신연합에 속해 있는 기업이에요. 모더나는. 만약 모더나가 백신 위탁 생산을 맡게 된다면 녹십자가 가장 유력해 보이는 배경이고, 오창에 있는 생산 공장에서 진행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죠. 모더나의 메신저 알엔에이 백신 특성상 온도에 민감한데 녹십자는 온도 조절이 가능한 보관 창고와 운송수단을 모두 보유하고 있다는 강점도 있습니다. 즉 원스톱 생산에서 유통까지 가능한 녹십자가 위탁 생산 이슈가 다시 본격화된다면 가장 먼저 움직일 수 있는 종목군으로 보고 있고, 자, 차트만 본다면 갑자기 이 사십이만 오천 원을 <laughs> 뚫어가지고 조금 당황스러운데, 일단 지금 상태에서는 사십이만 오천 원 라인을 지지받아 줄 것인가, 이게 먼저 checking이 되어야 할 것이고, 오늘 소폭 시세가 나왔다 하더라도 제 입장에서는 아직 재료성 이슈는 여전히 잔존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비중이 높다면, 정말 많이 높다면, 여기에 정말 흔히 말해서 몰빵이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비중 축소하시면서 현금화는 하겠지만 결코 정, 전량을 정리하진 않겠다, 이렇게 의견 드리겠고, 어우, 영상 찍으면서 찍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시세가 발현돼서 좀 당황스러운데, 어찌되었든 녹십자, 저는 현 시점에서 절대 이 정도 수준에서 정리할 종목은 아니다. 충분히 이전 고점 갱신하고 신고가는 형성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의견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 어, 오늘의 이천이십일 년도 첫 번째 무료 추천 종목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자, 오늘은 녹십자홀딩스, 나인테크, 우리기술투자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두 종목은 익절, 한 종목은 손절로 마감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첫 번째 무료 추천 종목 결과는 이러하고, 자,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저희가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 가입도 부탁드리겠고, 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올해도 투자로 기분 좋은 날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